알고 보니 재력 갑스타 4위는 이서진님입니다.
음.
괜히 왔어. 왜 이렇게 멀어?
세상 불평불만은 다 가진 듯하지만 결국 한다면 한다. 열정 넘치는 모습으로 단짠단짠 매력 뽐내고 계신 이서진님.
단짠단짠.
특히 냉철한 상황 판단력과 경영 마인드로 짱 멋진 경영학도 오빠미까지 장착했습니다. 이런 이서진님의 경영 마인드는 예능뿐만 아니라 현실 자산 운용에서도 그 진가가 드러난다고 합니다. 그 노하우 한번 살펴볼까요?
와우.
아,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여러분들은 이서진님이 연예계 대표 투잡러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음? 투잡을 하세요?
2018년 3월부터 무려 코스피 상장 기업인 D사의 사외이사로 재직 중이라는 이서진님.
아, 우와.
와, 몰랐네.
D사는 H자동차의 그랜땡, 산타땡, 그리고 프리미엄 라인의 G땡 80, K자동차의 축제 차량까지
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인기 차종의 내장재를 공급해오고 있는 회사입니다.
아.
알짜배기죠.
네.
최근 H자동차의 전기차 라인에도 시트커버와 친환경 원단 공급을 맡으며 주가가 급등하며 화제가 됐던 기업이기도 하죠.
와, 대박.
아, 기가 막힌다.
올해 3월에 열린 주주총회에서 사외이사로 재선임된 이서진님은
이사님이시구나.
바쁜 연예계 활동을 이어가면서도 100%에 가까운 이사회 출석률을 보이며 성실한 행보를 이어갔다고 합니다. 가뜩이나 고급스러운 이미지 더욱 상한가 치고 계시네요. 자, 그렇다면 이서진님이 D사로 벌어들인 수익은 어느 정도일까요? 사외이사로 재직하며 벌어들인 평균 보수액은 2020년 연봉 기준 2,200만 원.
오.
연예활동으로 인한 수익에 사외이사로서의 수익까지
음.
쏠쏠함이 만만치 않을 듯하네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서진님의 또 다른 수익의 원천은 바로 부동산.
와.
이야, 진짜.
많이 하시네.
이서진님은 2005년 1월 방배동에 위치한 이 아파트 3차에 전용 면적 216.73제곱미터, 약 65평의 한 호실을 매입했는데요. 이 아파트는 분양 당시 미분양된 가구가 3배 더 많았을 정도로 다른 투자자들이 기피하던 곳으로
음.
어.
입주 시기보다도 1년 빠른 시점에 이 아파트를 매입한 이서진님의 행보에 의아함을 가지는 사람들도 많았다고 합니다.
음.
그러나 우리의 경영학도 이서진님의 남다른 투자 안목이 여기서 또 반짝 이 아파트는 다양한 호재가 생기며 2018년부터 급격한 가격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요.
와.
아, 보는 눈이 있으시네요.
진짜 혜안이 있으시네.
그중에서도 단연 최고로 꼽히는 것이 바로 내방역부터 서초역 구간을 한 방에 연결하는 서리풀 터널의 개통.
와, 저 어떻게 아셨지? 와.
이로 인해서 방배에서 서초까지의 통행시간이 10분가량 단축됐다고 하죠.
야, 대박이네.
자, 그렇다면 이 아파트로 이서진 님이 얻은 시세 차익은 과연 얼마일까요? 당시 이서진 님과 같은 면적의 분양가는 14억 8천만 원.
음.
어, 생각보다 저렴하네.
분양가죠.
자, 그렇다면 최근 실거래 가격은요. 자, 마음에 준비하시고요.
많이 뛰지 않았을까요?
무려 28억, 2배의 시세 차익 발생.
이야,
와.
장기적인 시각으로 부동산을 본 이서진 님의 투자 안목 인정하지 않을 수 없네요.
아, 진짜 이거는.
인정.
연예계 대표 금수저 집안으로 알려진 이서진 님은 과거 현금 600억을 보유한 부자라고 소문난 적도 있다는데요.
100억이네.
백.
이런 투자 안목이라면 곧 600억 수익 실현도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알고 보니 재력 갑스타 4위는 최근 실거래가 28억 원의 이 아파트를 소유한 이서진 님이었습니다.